아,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
와, 정말 대단해요.
국내 어때, 해외 어때, 여기 어때.
그리고 실리카겔도 함께하죠.
그렇죠.
대전에서 열린 여기어때 콘서트팩 브이로그로 기획안 컨펌 받았지만 사실은 안녕하세요 여기어때? 제가 왜 카메라를 들었냐고요? 사실 제가 밴드 덕후거든요. 나만 볼 수 없지. 내 가수의 백스테이지, 무대 입장, 팬 이벤트, 리허설, 무대까지 밴드 덕후들을 위해 하드털이했습니다. 비록 비는 많이 왔지만 우리 좋았잖아. 벌써부터 신나는 출근길. 왜냐? 아티스트가 도착했다는 무전을 받았기 때문이다. 대기실로 안내해야 하니까 그런 거다. 절대 사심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다. 갑자기 숨이 안 쉬어졌다. 일단 가까이 가봤다. 그냥 멀리서부터 느껴지는 공기가 다르다. 뭔가 아티스트의 공기. 뭔가 잘못됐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다.
왜 뭐 할 말 있어?
같은 직원이다. 들어보니 이미 도착했다고 한다. 난 그냥 동기 마중간 직원이 됐다. 사회생활 잘하는 직원 됐다. 그냥 몸이 반응했다. 언제 시작했지? 지금 이 리허설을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만 100번 했다. 이 순간을 위해 내가 카메라를 가져왔지. 최고의 직원 복지. 돈 주고도 못 보는 그림이다. 재밌어 보인다. 나도 끼워줘. 이 영상은 브이로그를 가장한 하드털이인 걸 잊으면 안 된다. 드디어 해가 들어왔다. 비 오느라 잠시 미뤄둔 일을 해야 한다. 그래도 나는 공과 사는 구분하는 궂은 날씨에 기다리던 관객분들도 고생이 많았을 텐데 얼른 준비해보았다.
드디어 문을 열었다. 시작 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뜻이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잠깐. 이왕 찍은 김에 대놓고 홍보 한 번만 하겠습니다.
5성급 호텔 제공의 여행지 할인권 등 다양한 혜택이 가득한 여기어때 콘서트팩. 콘서트팩에 오기만 해도 주는 선물, 선양소주, 인스탁스 카메라, GS25의 아이스티, 직접 쓰는 포스트잇 이벤트와 직접 꾸미는 치어풀까지, 내가 쓴 포스트잇을 멤버들이 직접 읽어주는 심장 떨리는 이벤트 뿐만 아니라 대전관광공사에서 준비한 게임과 선물들도 있다. 어쩌면 이벤트가 너무 많아서 바빴을지도.
잠깐 좋아지나 싶었는데 다시 빗방울이 떨어진다. 궂은 날씨이지만 그래도 다들 즐거워 보여서 다행이다. 누가 덕후는 개를 못한다고 했을까? 가까이에서 무대를 볼 수 있다는 거에도 만족을 했는데
소개합니다. 루시의 무대입니다.
이때부터 약간 기억이 없다. 이 각도에서 무대를 보는 경험은 특별하다. 괜히 더 가까이에 있는 것 같고 왠지 더 다르게 들린다. 사실 관객석에서 보는 게 더 가깝다. 정신승리 중임. 나는 아이 컨택을 하고 싶다. 정면에서 보고 싶다. 갠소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이걸 어떻게 나 혼자 봐? 진짜 하드털이 go go.
시간 좀 보고 다녀 저르마 나 좀 놔둬.
소문으로 몰라 이라는 이름의 형사님이 있다는데
저르마 나 좀 놔둬. 매일매일 시계 바늘만 쫓아다녀. 이대로는 안 되겠어. 두 눈에 힘 빡 줘. 이럴 땐 머리 위 천둥번개가 잠깨 누가 이기나 보자. 널 용서하지 않아. 열렬한 꺼풀아 시간이 가질 않아. 잠깨 눈 떠. 잠깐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저희 여기어때에서 선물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아니, 야, 이거 지금 들고 당장 여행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지금.
패키지가 너무 알차요.
여행할 때?
여기어때 여행할 때 여기어때.
아! <laughs> 간단하게 드렸는데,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예.
필름 있어야 또 찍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희 하나씩 뽑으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저는 예찬아 포징 해줘.
<laughs>
<laughs> 왜요?
야, 아, 진짜 너무.
<laughs> 아니요. <laughs>
진짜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아, 근데 예찬님이 요즘에 진짜 운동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예.
아니.
예.
장난 아니던데 진짜, 그쵸?
포징 해줘. 아니 근데 뭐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뭐 관객분이 적어주신 건데
근데
일부러 하는 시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예.
관객분이 소중하게 적어주신 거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예.
진짜 웃긴 게 하지 말라고 할 땐 그렇게 하더니 하라 하니까 못한대.
<laughs>
자, 가운데로 한번 모셔볼까요? 네, 비 안 맞게.
옷 입고 하셔도 되니까. 예.
예.
벗지 말고 그냥.
하나, 둘, 셋. <laughs>
아 근데 너무 정확하다.
아니, 잘한다. 오, 잘한다.
너무 정확하다.
오, 이게 뭐야? 오빠 너무 잘하잖아. 너무 잘하잖아.
감사합니다.
오, 너무 잘하잖아.
네. <laughs>
아니, 너무 잘했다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딱 이럴 땐 머리 위 천둥 번개가 잠깨 누가 이기나 보자. 널 용서하지 않아. 안개 속인 것 같아도. 우와.
엥? 벌써 끝났다고? 아쉽다 아쉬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이대로 가긴 아쉽다. 루시랑 실리카겔 멤버분들께 슬쩍 소매넣기 하려고 성심당 빵을 샀는데 그거 전달하는 목적으로 인터뷰 현장에 합류하게 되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좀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보러 오시는 관객분들도 숙박도 제공을 해주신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 관객분들의 컨디션까지 책임을 져주는 게 저희가 또 공연을 하기 굉장히 또 쾌적하지 않나 싶어서
네. 맞습니다.
요즘 날씨는 봄인지 여름인지라는 곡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음악 중에 그 여름에 나온 음악이죠. 조깅이라는 곡 들으시면서 여행 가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스트레이트 라인이라는 저희 약간 운전하면서 듣기도 좋고 어디 여행 갈 때도 듣기 좋아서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 어때?
여기 어땡!
혼자 어때? 둘이 어때?
<laughs> 셋이 어땡.
셋이 어때? 국내 어때? 해외 어때?
<laughs> 잘한다.
여기 어때?
잘한다.
여행 갈 땐 여기 어때?
렛츠 빵 타임. 넘겨줄 때 손이 바들바들 떨렸다. 앞부분을 놓쳤지만 괜찮다. 어차피 오늘 목적은 하드털이.
내가 왔는지 와서 모두 함께 노래를 갑시다. 여름만에 따뜻한 물 영원한 꿈 영원한
여기 있습니다. 네네. 어우, 네. 지금 비도 오고 미끄러워서 제가 가운데로 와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그 기왕이면 돌려가지고 이렇게 브랜드 보이게. 아, 네네네. 잘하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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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에 사는 26살 남자입니다.
저희는요, 대학생 선후배 사이였는데요. 스토리 답장 정도만 하는 가깝지 않은 선후배 사이였지만.
연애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와, 와. 제가 살고 있는 도쿄에 실리카겔이 공연을 온다는 소식을 여자친구에게도 <laughs> 알려줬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 일본과 <laughs> 한국에 떨어져 있어서 저희는 실리카겔의 연말 무료 공연 End of Day에 응모했지만 저만 당첨이 돼서 여자친구가 미당첨의 아쉬움에 눈물을 흘렸던 일도 있었지만 같이 가서 여자친구는 홍대에서 기다려주고 제가 혼자 공연을 보고 왔습니다. 저희의 커플의 시작의 약속인 실라케, 너무 길어. 다시 다시. 대전에서 만나요. 두 분에게 전하는 너무 감사하다.
아까 이야기 드렸다시피 이제 뭐 콘서트가 있을 예정이고 또 신곡 발표도 앞두고 있는 상황이니까 네, 잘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이어갈 곡은 에이펙스라는 곡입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포스트잇 하나하나씩 봤었잖아요. 저희 매니저님이 써주셨던 내용이 개그맨 김한주였죠. 네. 최근에 이제 저희 멤버들 4명 중에 누가 제일 웃긴 사람이냐, 누가 제일 재미가 없냐 했는데 제가 최하위로 뽑혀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위로 차원에서 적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는 <laughs> 이야기를 갑자기 전해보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1등은 누굴 것 같으세요? 예, 이거는 저희가 조만간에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 통해서 대대적으로 설문조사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뽑아주세요. 제가 진짜 웃음 욕심이 별로 없어요. 아, 죄송해요. 사실 웃음 욕심이 많아요.
공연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지만 무전기로 뒤쪽으로 오라는 말이 들렸다. 공연이 마무리 단계여서 퇴장하는 인원 통제 때문인 것 같다. 실리카겔 퇴장하는 것도 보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실리카겔이었습니다.
비도 오고 춥고 여러모로 쉽지 않은 날이었지만 그러기엔 내 가수가 너무 예뻤다. 모두들 고생 많았어요.